이모님도 이제 일당이 좀 세지시겠는데요?
왜?
이모님도 일당이 좀 세지시겠는데?
<laughs> 아, 왜 조금 더 불지, 왜?
<laughs>
보라, 저 사람 시동을 과감하게 꺼버리네?
왜요? 또 해야 돼.
아니, 조금 더 불어주지.
아우, 저 정도면 훌륭해.
아이, 자, 저, 저 사람 참. 예놀이가 없네.
저 정도면 훌륭하지. 지금 비가 막 쏟아지기 전에 끝나려고 했구먼.
예놀이가 없어.
아까 그분 여기 주인은 아니죠?
모르겠는데.
뭐래? 돈 떨어질 것 같아요.
주인이 아닐 것 같아.
내 생각에는.
예. 대보가 이거 시- 처음 대보 나왔을 때 심은 거면은 지금 이거 주스면 한 알에 한 못해도 삼백 원 이상이거든요.
아.
그럼 이게 지금 다, 다 제가 보니까 올라오면서 보니까 다 대보예요. 돈 떨어져. 돈.
근데 저렇게 아프셔가지고 저거 뭐 죽겠어?
음.
다리가 아프시다는데?